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 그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이제 종영을 했고요. 거의 18%에 가까운 아주 놀라운 시청률을 보이고 종영을 했습니다. 거기에 이제 나오는 이제 그 우영우를 좋아하는 그 강태오가 이제 있었는데 국민 섭섭남이 됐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이야기가. 그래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통해 국민 섭섭남에 등극한 배우 강태오가 드라마 종영 후에도 식지 않는 인기를 과시하고 있다. 이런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제 보면 우영우가 종영했다는 것이 또 쭉 나오죠. 그리고 초반부터 박은빈의 그 박은빈이 우영우 역할을 했죠. 눈높이에 맞춘 쿵짝짝 왈츠신부터 나는 변호사님이랑 같은 편 하고 싶어요. 변호사님 같은 변호사가 내 편을 들어주면 좋겠어요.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매력을 가지게 만들었다는 거죠. 디테일한 포인트, 리액션 이런 것을 이야기했다는 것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독보적인 어떤 캐릭터 소화력 이런 것을 가지고 있다는 거고요. 화제성 부분에서 이제 강태오가 5주 연속 1위를 차지했다는 겁니다. 그 밑에 있는 것은 이제 영어로 된 그런 이야기가 나오죠. Strange lawyer 우영우, 강태오, People Servant Man. 맞죠? Taking on the role of Juno Lee in the play. 거기에서 이제 이준호의 역할을 한다는 거죠. He offers healing charm. 아주 치유하는 매력을 보여준다. Boasting high popularity. 높은 인기를 자랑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쭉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것도 좀 보시고요. 여기에 이제 그 제 영문학 박사가 알려주는 저절로 읽어가는 영어가 나와 있네요. 클래스 U에. 이것도 여러분이 영어에 관심이 많으신 분은 한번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영문학 박사가 저절로 알려주는 저절로 읽어가는 영어라는 그런 그 채널이고요. 그래서 이게 2만 원에 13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이제 저에 대한 소개가 또 나와 있죠. 쭉 나와 있습니다.
쭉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이 좀 관심이 있으신 분은 이 저절 읽어가는 영어도 한번 들어주시면 아주 저렴하게 클래스가 개설되어 있어요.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이상한 변호 우영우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